그래서 뭐 여명을 쓰든 랩터를 쓰든 다 좋아하는데 거기서 멀로 내보라고. 아, 아 갈고받고 그대로 털렸어. 아, 정신 차려. 너 웃어잖아. 정신 차려. 너 웃어잖아. 웃어. 웃어. 이렇게 치면 안 되지. 상대방도 웃어네. 젠장. 이런 젠장.
명예롭게 싸우리. 빛의 힘을 보여주겠다.
아하, 이런 씹새끼들. 아하, 씹새끼들. 대낮이라고 투기장 아주 잘하는 게 안 남아있네요. 하긴 대낮부터 한다는 건 다 그 독창들이니까 하는 거겠죠. 아하, 씹새끼들. 자식들. 아, 여명이 하나 던질 수도 있겠다. 어, 저거에 안 던져. 저거에 던지고 싶진 않아. 나도 복고만 있는데, 아이씨. 억울하지만 이렇게 교환합시다. 다음 턴에 우리 센진 내고요. 바스딩고. 바스딩고. 자, 이거 이기면 돼. 이거 이기면 돼. 야, 이걸 걱정해. 이기면 되지. 아, 졌어. 아, 진짜. 아, 졌어. 좋다. 좆됐다. 하하하. 좆됐다. 괜찮아. 그 늙은 겁먹는 멀로만 안 나오면 돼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제발 돌진 멀록 나오지 마. 제발. 버프진도 나오지 마. 오케이. 오케이. 교환 할 것 같은데. 어, 교환하네? 웬일이래? 씹서들이 교환을 하고. 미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맞다.
태양샘을 정화하는
미친. 아, 맞다. 아, 쟤 멀록이지. 아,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멍충아. 아, 너 병신인 거니? 너, 너 병신이니, 청남아? 병신이니? 뭐 하는 짓거리, 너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씨발. 저 훌륭한 목소리 듣고 있네. 졸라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훌륭해. 아, 네, 네. 내 냉기정령. 아, 진짜. 아. 음, 야, 안 쳐? 아, 쳤구나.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마침내 전투에서 풀렸어.
아, 잡을게요, 그냥. 이거 잡을게요, 이거. 근데 아까 어디 갔어? 음, 아니구나. 잘 정리했구나, 방금. 이렇게 교환하시겠죠. 교환 안 하면 내가 이거 보는 거고. 이거 잡으면 내가 이거 보는 거지, 내가.
우리의 비밀을 해체하다니.
일단만. 용사용장. 음. 너만 성기사인 줄 아니?
이 검을 받으세요.
나도 성기사거든.
준비됐습니다.
훌륭하군, 씨발. 졸라 불안해서 방금. 저 훌륭하군 날 불안하게 만들었어. 저 훌륭하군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었어. 내가 상대방 심리에 말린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저 훌륭하고 소리 들으니까 갑자기 졸라 하기 싫어졌어, 그걸.
준비됐습니다.
상대가 신성가 없는 거 이미 나왔죠? 이미 아까 나왔어요. 신성가 없다는 거는. 없을 신성하게 뚫지 말고 우리 필드는 강하게, 짧고 강하게 간다. 없는 신성하게 하지 마. 이따만 이 주장이겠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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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성 없어 없어. 저봐 내가 없다 그랬지. 역시 잠깐만 신성 없잖아. 그치? 몰라 어차피 한 방이야. 어차피 상대방이 뭐가 나오든 말든 거기서 끝나는 거 어쨌간에. 돌진이든 뭐 천망이든 아니면 뭐 데미지 주는 거든 다 내봐 새끼야. 내봐. 이걸 안 잡는다고? 너 킬각해 임마. 너 계산하기 아무리 귀찮아도 그러면 안 돼. 잠깐만 키가 맞나? 확인해볼게요. 칠. 아, 닥쳐 씨발. 아 시끄러워. 십 댐, 십사 댐, 십오, 십육. 아 키가 아니야 또. 아, 젠장. 아 키가 아닌 거 확실하고 일단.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키가 아닌 거 확실하네요.
이 검을 받으세요.
그럼 잡아줄 수 있냐? 근데 감정이 타고 있구만. 몰라 나는. 사이즈 임마. 안 보여. 아 신성한 처음이야? 상관없어. 어차피 확인 더 그런데. 그래서 뭐 니가 뭐 신성하고 나와봐 나와봐. 내봐 새끼야 씨발. 내봐. 미친놈. 미친놈. 에반 것 같아. 왜 나는 차라리 일로 싸우냐 계속. 졸라 억울한데? 카드 세장 들어갔잖아. 분명히 있단 말이야. 신성한 지는 거 이런 거 있어. 천망이야. 아니 하다못해 뭐 아이언 서천망 이런 거 있을 거야 분명히. 뿅망치 알아시잖아. <laughs> 씨발 힐카를 졸라 많이 힐기사세요? 아, 드디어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아 드디어 끝났다. 돌아 이 새끼. 아, 예. 관측에 수고하셨습니다.